예, 원내대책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에 국회 선진화법이 통과된 이후 국회의장이 예산안을 독단적으로 교섭단체하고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본회의에 상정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교섭단체와 합의 없이 예산안을 본회의에 무단 상정했고, 그에 이어서 교섭단체 합의 없이 안건 순서조차도 멋대로 변경해서 의장의 중립적 의사진행 의무를 저버렸습니다. 문 의장은 또 국회법에 명시되어 있는 예산안 수정안에 대한 저희 한국당의, 우리 한국당의 제안 설명 및 토론 신청도 묵살하는 등 편파적 진행으로 헌정사에 오점을 남겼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예산안 날치기로 민주당과 이, 삼, 사중대의 세금 도둑질을 협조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에게 정중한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이 같은 일방적이고 편파적인 의사진행 앞으로 결코 하지 않겠다고 재발 방지 약속을 해야만 합니다. 문희상 의장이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 한국당은 국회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할 것입니다. 왜 문희상 국회의장이 오백십이조 원의 국가 예산을 이렇게 날치기 처리했는지 이유가 명확해졌습니다. 문 의장의 이 모든 불법 행위가 지역구의 아들을 세습 공천하기 위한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그의 아들이 어제 총선 출마의 뜻을 언론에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국민 혈세를 예산안 날치기로 멋대로 유린하더니 이제는 의장이 선거법과 공수처법마저 날치기 처리하려고 하는 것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입법부의 수장으로 중립의 의무를 지켜야 할 국회의장이 자신 아들의 출세를 위해서 민주당 선봉대 역할을 한다는 것이 역사에 어떻게 남을지 국회 성원으로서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민주당의 충실한 입법 청부업자 노릇이나 하려면 당장 국회의장직을 사퇴하고 민주당으로 복당해서 세습 정치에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 일 날 통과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내년도 예산안도 역시 불법입니다. 예산은 예결특위에서 논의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범여권이라는 사 플러스 일 협의체는 아무 근거도 없는 불법 모임입니다. 여기에서 예산을 심사하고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원천 무효입니다. 더 기막힌 일은 이 같은 벌, 불법 범여권 협의체가 예산안을 모의하는 자리에서 국민 세금 이조 원이 넘게 추가됐다는 것입니다. 바로 소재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특별회계, 이른바 소부장 특별회계입니다. 그런데 이 소부장 특별, 소부장은 그 근거법을, 근거법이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가 발의한 법안인데 아직도 국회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법적 근거도 없는 이 같은 불법 예산 통과는 소부장만이 아닙니다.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확대하자는 예산안도 법적 근거 없이 먼저 통과시킨 것입니다. 예산 부수법안보다 예산안을 먼저 처리한 것은 국회 예산 심의 절차에 있어 심각한 문제 사유입니다. 세입을 얘기하지 않고 세출부터 말한다는 것, 명백한 잘못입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법적 근거도 없이 예산안을 먼저 처리한 비열한 국회 폭거에 관해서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 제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와대와 민주당 정부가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의 삼십 년 지기 송철호 울산시장 당선을 위해서 선거 공작을 했다는 의혹이 거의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송 시장 측근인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의 집무실과 자택, 차량에서 압수된 다량의 문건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시장 선거를 앞두고 청와대, 정부, 민주당이 당선을 위해 송 후보 측이 만든 주요 선거 전략을 전폭적으로 수용한 것으로 나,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울산시장 선거를 앞두고 문건에는 송철호 후보 단독 공천, 현직 장관들의 울산 방문, 청와대와의 공약 협의 등 계획이 담긴 것으로 나타났는데 알려졌는데 이 계획들은 그대로 실현됐다는 것입니다. 송철호 후보 계획을 청와대, 정부, 여당이 전면 실행에 옮겨 그를 당선시켰으며 이 과정에서 자유한국당 후보였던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에 대한 경찰의 엉터리 집중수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내 소망은 송철호 당선이라고 했는데 대통령의 그 꿈이 이런 식으로 실천된 것입니다.
문 대통령과 청와대가 이 같은 선거 공작에 대해서 국민에게 명백하게 설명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제 자유한국당 소속 국회의원 전원 명의로 헌법 제육십오 조 및 국회법 제백삼십 조에 의거해서 홍남기 장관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국회법 백삼십 조에 따르면 의장은 발의된 후 처음 개의하는 본회의에 보고하여야 하고 본회의 의결로 법사위에 조사하게 하거나 보고된 때로부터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무기명 투표로 표결, 표결하여야 합니다. 오늘 민주당의 요구대로 본회의가 열린다면 문희상 의장은 국회법에 따라 홍 장관의 탄핵소추안을 반드시 보고하여야 하고 늦어도 십칠 일 전에는 해당 건을 표결하여야 합니다. 탄핵소추안과는 별개로 해당 위법 행위에 대해서 직권남용 혐의로 홍 장관과 문희상 국회의장을 어제 대검찰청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만약 탄핵소추안 처리 과정에서도 위법 행위가 발견된다면 따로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청와대의 하명으로 국회가 그야말로 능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새로운 원내 지도부와 함께 정책정당, 수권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매주 일 회, 이 회 정도 자유한국당 정책 서신을 국내 언론인, 교수, 시민단체 등 오피니언 리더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정책 서신의 주요 내용은 우리 당의 주요한 정책, 법안, 그리고 여의도 연구소에서 발행하는 여의도 리포트 등을 요약해서 간결하고 알기 쉽게 자유한국당의 정책적인 내용을 국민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패스트트랙에 오른 어, 선거법 개정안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 패스트트랙에 오른 선거법도 국회에서 한 번이나 설명이나 토론이 없었고 또 국민들을 상대로 설명이나 토론도 없는 그야말로 누구도 모르는 선거법 내용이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패스트트랙에 오른 선거법과는 또 다른 내용의 선거법이 정말 누구도 모른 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은 지역구가 이백이십오 명인데 지금 이제 이백사십 명인지 이백오십 명인지 또 연동률을 몇 프로로 하는 건지, 그리고 최소 의석을 받을 수 있는 그 이 득표율이 삼 퍼센트인지 오 퍼센트인지 제일 야당을 도외시한 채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이 중요한 선거법을 이 참 이렇게 논의하고 있다는 게 정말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 세계의 웃음거리입니다. 이 국가의 근간을 이루는 이 중요한 법을 자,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이백사십 석을 할지 오십 석을 할지 어떤 내용을 할지 해서 이제 바로 상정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국회의원 상대로 아무런 설명이나 토론도 없이, 또 국민을 상대로 아무런, 아무런 설명이나 토론도 없이, 이게 정말 이 의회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정말 뭐 이 답답한 걸 떠나서 뭐 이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독재국가가 아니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국민들, 국민 여러분께서 어, 정말 이 국민적, 반드시 국민적 합의가 있어야 되는 이 국회의원 선거법, 이것을 몇몇 이 여야가 모여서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주물러서 바로 적당한 날을 기술적으로 선택해서 상정한 다음에 처리하겠다. 어, 정말로 말이 나오지 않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국민들께서 어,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이런 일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좀 어, 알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북한은 단순히 핵 보유국 수준을 넘어서 핵 강대국의 길을 공공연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방부에 요구합니다. 북한이 새로운 엔진 실험을 했다는데 그 내용을 분석하고 결과를 국민에게 알려줘야 되는데 분석 중이란 말만 하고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북한의 여러 가지 새로운 핵활동, 미사일 개발 활동, 최근의 실험 내용에 대해서 국민에게 소상히 밝히고 어떻게 하겠다는 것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즉각 엔에스씨를 소집해서 북한이 핵 강대국으로 길로 가는 것을 확인하고 거기에 따르는 정책도 입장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그 유엔 안보리가 북한 핵 관련 안보리 회의가 이 년 만에 열렸습니다. 우리 유엔 대사가 참가했는데 아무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유엔 안보리가 새로운 북한 제재를 논의할 때 우리 정부도 당연히 앞장서서 입장을 밝히고 추가 제재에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그 비핵화를 전제로 해서 우리 정부의 대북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남북 군사합의서 당장 폐기하는 절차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비핵화를 전제로 해서 추진하고 있는 임기 내 전작권 전환, 전환 또 당장 재검토하고 정말 실질적으로 조건에 충족하는 어, 그러한 전작권 전환 방침을 제대로 이행하겠다고 밝혀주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 대북 정책 또 북한 비핵화 정책 실패한 것을 자인하고 참회하고 국민 앞에 석고 대죄를 대통령하고 안보 참모들 즉각 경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국방부 청와대는 무조건 분석 중이군요. 지금도 분석 중이고 미사일이 우리나라로 넘어올 때도 계속 분석 중일 것 같습니다.
예, 이미 이미 국민들께 충분히 우리가 이번에 패스트트랙에 태운 어, 선거법, 공수처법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국민들은 저거 뭐 우리 정치권에 자기 밥그릇 싸움 아니냐 이런 또 오해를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심각한 문제 제기를 하겠습니다. 예, 선거법 그리고 공수처법, 지금 문재인 정부가 촛불혁명으로 들어섰다고 하면서 대한민국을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면서 국민들에게 주권을 돌려드리겠다고 하면서 탄생한 정부가 벌이는 더구나 지금 좌파 네 개 비교섭단체도 아닌, 교섭단체도 아닌 이런 이상한 정치 야합 세력과 하나 더하기 네 개 세력이 형성이 돼서 지금 야합 강행 처리를 지금 도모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선거법, 이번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거 굉장히 어렵게 그럴듯하게 포장하지만 결론은 뭡니까? 결국은 비례대표들을 늘리겠다는 거 하는 겁니다. 비례대표가 뭡니까?
국민들이 직접 뽑는, 직접 사람을 보고 뽑는 선거가 아니고 정당이 추천한 사람을 다수 의석을 그동안엔 차지한 정당이 많이 갔는데 그게 아니라 단순 득표율, 득표율만 갖고서 이젠 비례대표수를 더 늘려주겠다는 겁니다. 국민들은 깜깜이 선거를 하겠다는 겁니다. 국민들의 직접 선거권을 뺏어가서 이상한 정당이 이상한 사람을 줄 세워서 그 사람들한테 국민들에게 소중한 의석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 이상한 정당에 이상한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에 어떤 의해를 가할지 어떤 이상한 행동을 할지 능히 짐작이 갑니다. 최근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이게 정상입니까? 북한 바로 보기로 외교 참사, 안보 위기, 사회분열 색채겠습니다. 지금 북한의 실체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종북 세력에 의한 그 음해 공작이 드디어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이상한 국회의원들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법 다시 보겠습니다. 공수처 뭡니까? 결국은 요즘 대통령 측근 조사, 공수처 만들어서 다 가져가서 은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 측근 비리, 의혹 모두 다 은폐하고 그것을 제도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은폐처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또 야당이나 자기들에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는 공포처로 그야말로 근거 없는 근거를 대면서 강제 수사, 강제 기소로 결국은 정치를 유린하기 위한 이 나쁜 법들 당장 중단하십시오. 넷 더하기 하나 야합 중단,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강효상 의원님.
예. 예, 원내부대표 강효상 의원입니다. 지난 십 일 전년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증액된 오백십이조 이천오백사억 원의 거대 슈퍼 예산이 집권 여당에 의해 날치기로 통과됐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의 지지 기반인 대구의 국비 예산은 고작 일 점 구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 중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어, 이미 오늘 그 경제지에 일면 기사도 났습니다마는 본 의원실에서 전국 광역자치단체별 국비 예산의 전년 대비 증가폭을 전수조사한 결과 육 개 광역시 중 울산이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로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이 울산은 지금 송철호 시장의 부정선거 논란이 불거진 곳입니다. 인천이 이십 점 일, 광주 십사 점 팔, 부산이 십이 점 구 퍼센트 등입니다. 여섯 개 광역시 중 내년 정부 예산 증가폭 구 점 일 퍼센트에 못 미친 곳은 대구뿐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집권여당과 바른미래당, 평화당, 대안신당, 정의당 등 범여권의 기회주의적 일, 이, 삼, 사 중대들이 밀실에서 졸속으로 세금을 나눠먹은 결과물입니다. 불법적으로 이합집산한 이 사 플러스 일 플러스 문희상 협의체는 대구를 노골적으로 무시한 반면 문재인 정권의 지지적 핵심 기반인 광주와 교두보 확보가 필요한 티케이에는 총선용 선심성 예산을 몰아줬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호남 의석수를 지키기 위해 선거구 획정 기준까지 제멋대로 바꾼 선거법 개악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 역사상 최악의 추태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유한국당에는 예산 변동 내역을 알려주는 것조차 거부하고 국회의장까지 가담해 예산안을 도둑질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앞서 다가오는 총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할 이유가 산처럼 쌓여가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온 국민들과 함께 이번 예산안 도둑질을 비롯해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의회 폭거와 경제실정에 대해 총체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지난주 일요일에 동창리 발사장에서 어, 이상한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북한이 동창리 발사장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는 곳인데 엔진 시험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엔진 시험에 쓰인 연료가 워낙 동창리에서는 액체 연료를 쓰고 있으나 아직까지 이것이 액체 연료를 그대로 썼는지 아니면 고체 연료로 변환을 해서 썼는지는 아직까지 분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액체 연료에서 고체 연료로 변환을 했다 그러면 상당히 위협적인 그런 요인이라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액체 연료를 주입하는 데 시간이 걸리지만 고체 연료는 항상 고체를 담아놓기 때문에 수시로 미사일을 발사해서, 어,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인 요인이다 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유엔 안보리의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어, 제기를 했더니 북한에서 아주 굉장히 위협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은 어떠냐? 이 미사일이 발사하면 제일 먼저 위협을 가하는 것이 피해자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엔에스씨 한번 개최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청와대는 즉각 엔에스씨 회의를 개최하고 이제 청와대는 더 이상 평화쇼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더 이상 발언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비공개로 전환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